안녕하세요. 오늘은 천안시 서북구 쌍용일동 먹자골목에 위치한 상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쌍용동의 먹자골목이 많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상가는 쌍용동 먹자골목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 상가는 전체 층수가 3층 건물에 해당 상가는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지어진 건물이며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걸어서 올라가는데 큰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화장실은 단독으로 출입구 밖에 있어서 편리합니다. 상가 내부는 보시는 바와 같이 바닥에 데코타일을 새롭게 깔아서 아주 깨끗합니다. 천정과 벽면은 종전 업종에서 철거된 상태이며 새로 들어오는 임차인의 업종과 취향에 따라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은 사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의 면적에 필요에 따라서 주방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카운터의 형태를 만들어도 되겠습니다. 전기의 용량에 대하여는 승압에 큰 문제는 없으며 궁금하신 점은 문의하여 주시면 잘 설명하여 드리겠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먹자골목의 입구가 잘 보이며 외부에서도 본 상가가 시인성이 매우 좋은 곳입니다. 본 상가의 면적은 전용으로 148.5제곱미터이며 평으로 환산하면 45평이 되겠습니다. 보증금은 2천만 원이며 월차임은 60만 원입니다. 관리비는 5만 원입니다. 또한 공실상가이므로 권리금은 당연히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상대 보호구역의 적용을 받지 않는 위치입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악기 동호회 사무실, 피트니스 업종, 기타 모든 업종에 아주 적합하며 일정 부분 소음을 유발하는 업종이라도 아주 무난합니다. 또한 뒷면 베란다에는 일부 흡연자들을 위한 공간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많이 저렴해진 본상가를 이번 기회에 꼭 선택하셔서 사업이 번창하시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문의는 메가부동산 010-2835-0670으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하여 드리겠습니다.